아, 사람만 없으면 잘 보이더라.
앞에 사람 없으면
어, 아까 형, 형들 여기서 찍었잖아. 저, 예.
잘 보여?
내가 뛸 때 보인 거.
<laughs> 그래, 우리 뛸 때 보였잖아.
나
아, 강북이 찍기가 좋네. 막 다 보이는 거야. 아, 우리 센터 진짜 단단하다. 아.
아, 다, 다, 다들 몸이 탄탄해갖고.
저 초기, 저 초기 했나?
아니요.
이십삼 대 십팔 하고, 초기하고 여기 이 점 올려라. 초기하고, 점수 초기하고 금방 고트 넣었잖아.
그때 이, 그냥 이 대 영으로?
고트 어.
왜, 왜, 왜?
아까 전에 초기했어.
하지 말랬잖아.
아까 전에 했어, 근데.
하지 말랬는데, 하지 말라 했잖아.
금방?
아니, 맨 처음. 맨 처음에.
아, 근데, 어, 근데 결국 했으니까 뭐.
하지 말랬는데. 아니, 모르고.
아, 맞네. 아, 그럼, 쏘리, 쏘리. 이십삼 대 그러면 십팔, 이십오 대 십팔인가, 그러면?
이십삼 대 십팔이. 올려.
이십삼 대 십팔. 아, 그래?
그냥 올린다?
어. 아, 세영, 세영이 삼 점 왜 이렇게 좋냐?
윙, 그래도.
아, 원주가 근데 니 잘 빼줬다. 밖에 반대쪽이랑. 시야 떴다. 아, 좀 더 잘했네. 아.
아, 나 드라이빙 해야 되는데 드리블 계속 돌리고 상대 윙 토크 근데 슛 다치면
우리가 그 잡고 붙어서 드리블 돌파할 때 그 사람들이 one step으로 길목을 막잖아. 그때 볼을 안 잡아야 되는데 볼을 잡아서 이게 템포가 바뀐 거야.
예, 그, 예.
아니면
저쪽 사람들은 우리가 펌핑이랑 딱 붙으면 드리블 유지하면서 나오든지 다른 행동을 할 텐데 우리는 잡아버리는 거야.
예, 아니, 펌핑하기 전에 전에, 예. 예.
그, 그거를 좀 했으면 될 것 같고, 원순이나 현덕이나 로우 피칭 했을 때 하이로 이렇게 컷 올라오는 게 안 나더라고. 그거 좀 해주면 좋을 것 같고, 둘이 로우에서 뭐 기회가 쏘면 준서니는 탐욕을 좀 줄이고 <laughs> 그리고 돌파할 때 돌파해줘야 돼, 돌파 안 하고 안 쏴야 될 때 쏘고.
예, 아. 예, 맞아요. 안 할 때, 예, 아.
준성이 좀 잘 빼고.
아 일부러
서, 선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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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선우 이제 다 하실 거예요?
그런 그런 게
안 돼요? 아, 그러면 단톡방 초대해서 지금 흡세 보고 단톡방도 있고.
전화 오는 거
올해는 등록 안 돼 있어서. 네. 진짜 아, 다들 못하네. <laughs> 여기 저기 파타고니아 입은 친구가 파타고, 파타고니아 입은 친구가 다음 회장 맞지?
네.
저 파타고니아 입은 친구가 다음 회장을 사람이래.
아, 맞아요.
아, 이 팀 회장이네요.
어, 내년 회장.
나 이제 대구 떠나.
그 대구 떠나는데도 강북 회장을 한다는 열정 진짜 감동이다.
아, 진짜 열정 엄청나긴 하네요.
<laughs> 서울에서도 회장을 한다고.
이 안에 큰 친구랑 그 친구 칠 년생 연한데
<laughs> 이제 몰렸다.
그 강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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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장을 고 출신들.
몇 년생이지? 얘 스물하나
나 남고 출신 아니야.
야, 구독해야겠네요.
지영이 형 인성 친골이에요.
어? 나는 난 육두품.
동골이에요. 오늘 준서 형 성골인데 초중고가 다.
응. 미안해, 니도 중고잖아.
아, 저는 아니에요.
<laughs>
준서 형이 회장이야겠네.
미쳤나.
자기 회장은 변호사야, 변호사.
얘도 원래 엄청
에이, 형,
매니저도 영입하는 최초의 클럽부가 되겠네요.
맞추니까
뭐 그럴까? 매니저 형이 좀 해볼까?
요즘에 막 저도 아니고
<laughs>
대학교마다 대학교 없다.
대학교 학생이야. 두 명이랑 다 공부 출신 아니고.
미안해.
응?
응, 지금 하고
아,
나도 여기랑
아, 그래요? 아,
야, 손등 가보.
아니, 언제 오늘 미들 잘 넣더라. <laughs>
야, 쏴라니까 왜 안 쏴?
요즘 오 점 육 점 넣지 않았나?
아,
어, 사 점인가?
어, 미들 두 개인데 한 개는 깔끔하게 넣고 한 개는 뭔가 안 들어갈 것 같았는데 그 통통통 해가지고 들어가더라.
농구로 가자. 아, 그 이십 대
아, 세 개, 세 개인데요, 세 개.
아, 세 개였어.
거기 이십 몇 명이 있어요?
현우띠 이십 세부로 아예
통통통이랑 코너 깔끔하게랑 뱅크.
아, 그게
가끔 제가 뛰면
설마?
거의
아, 까비.
아? 그런 거짓말. 아, 나도 이거 오늘 어제 닦아가지고 지금 갖고 가야 되는데.
맞아, 형. 제가 로우 주고 코너를 갈까요, 갈까요, 말까요?
일본 사람 친구 있어가지고.
오히려 그러면 쌀 것 같아서 원래 하이 주고 코너 가는 건 생각 그 저희 연습했는데 이게 로우 주고 코너를 가야 할지 아니면 사십오 도에 계속 있어야 할지.
근데 그거 하려면 일단 top도 사십오 도로 내려와 주긴 해야지.
아, 맞긴 하죠.
어, 그거는 말 맞추고 내려오면 될 것 같은데.
예.
준서 형 그거 그냥 제 생각은 현덕이 형 포스트 매치가 센터잖아요.
어. 어.
그러면 코너로 찢어도 되고.
어. 만약 앞선이 내려갔으면은 내가 그냥 사십오 도 계속 있고.
네. 그러니까 형, 형 매치가 형 매치가 저기까지 따라올 수 있는 사람인지 올 수 없는 사람인지 확인해요.
오케이. 아, 오케이.
그 사람이 형 코너까지 따라오면은 하이가 이만하게 넓어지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게 되면은 코너로 찢고 그럼 딴 데서 딴 사람이 공간 쓸 테니까.
음. 그럼 내 사십오 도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만약에 빠른 사람이면은 내려가면은 그 손질 다 들어가니까 현덕이 쌓이니까 안 되고.
아니 아니 그건 상관없고 형이 내려갈 때 하이 쪽에 공간이 날 것 같은지 안 날 것 같은지만 확인하고 찢으면 될 것 같은데.
아, 그건 상관없고. 어. 오케이.
그러니까 코너까지 가도 윙 수비가 형한테 붙어 있으면
어.
하이에 아무런 영향이 없잖아요.
아, 오케이.
그냥 형 매치도 그대로 따라가고.
아, 오케이.
그래서
그럼 만약 현덕이 형 맞는 사람이 뒷선이면 코너로 째지고 내려가도 괜찮고.
그냥 그때 그때 수비 세팅 상황 판단하는 거예요.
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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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잘 따라갔다 우리. 네?
담배 피러 갔습니다. 학현이 형이랑 담배 피러 갔다 온다고 나가셨어요. 누구? 학현이 형이랑 현우 형. 학현이 형 담배 피러 갔어.
그 이번에 니네 다 잘했다. 준성이 제껴주고 니도 잘했고.
손질 진짜 많이 들어와.
네?
손질이 진짜 많이 들어와.
네, 손질 진짜.
육, 오,
됐다. 기한이 형 하이 잡는 거 좀 너무 잘해.
네.
우리 상주하고 있는데도 항상 잡거든.
음, 그니까요. 저 나이 때 잡기 쉽지 않은데.
하이 상주 공무원이야.
아, 팔, 팔, 십사 초. 오.
게임 시간 이십사 초.
선우 진짜 잘 뛰어서 좀만 잘 맞으면 이제 괜찮을 것 같아.
누구요? 아, 저분이요? 아, 저기도 선욱이요?
선우. 이지 않나? 아닌가? 아, 아니었던 것 같다.
네.
어, 선욱이 친구로 하자.
네, 나이가 똑같은 거였어요.
어, 선욱이 친구.
게임 시간 십일 초.
<laughs> 이름이 똑같진 않네.
아, 생각해보면 저번에 달랐다.
칠, 오.
칠, 육, 오, 사,
어이.
진행했습니다.
어, 흘려.
이 초, 이 초라도.
원샷 하고 끝내겠습니다. 일 점, 일 점.